지난주 화요일 저녁에는 그동안 1대1 공부를 마치신 분들이 함께 종강 모임으로 모였습니다. 1대1 동반자 과정도 마치시고 또 1대1 지도자 과정을 마치신 분들이 상반기 이제 모든 프로그램을 마치면서 함께 모여서 우리 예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자양교회 안에 1대1이라는 프로그램이 도입된 지가 한 2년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여기에 참여했을까요? 여러분 어느 정도가 되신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오늘 주보에 자세하게 나와 있죠. 한 230명 되는 분들이 1대1 동반자 과정을 수료하셨습니다. 동반자를 마치신 분들이 또 지도자 과정에 들어가는데 130명의 성도님들이 또 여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400명 되는 분들이 새가족들과 또 양육을 기다리는 분들을 가르치고 지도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좀 더 활발하게, 좀 더 왕성하게, 더 빨리 열매가 나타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천천히 가고 있지만 꾸준하게 이루어진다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큐티와 1대1과 전도 폭발 훈련과 여러 양육 프로그램들이 여러분들이 훈련받기를 사모하시고 함께하면 우리 자양교회는 오늘보다는 내일이 좋고 내일보다는 그 다음 날이 좋은, 가면 갈수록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교회가 되고 성령 충만한 사도행전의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함께 모여서 또 훈련도 받고 있습니다. 성경을 공부합니다. 1대1과 큐티와 많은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데 이 모든 훈련 과정에는 한 가지의 목적이 있고 목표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성경의 고린도후서에 나와 있죠. 우리 6장 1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아멘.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내가 누구인지를 이야기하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말합니다. 교회를 하면서 나의 생각이 있습니다. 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주장과 나의 계획과 나의 뜻을 따라서 주의 일을 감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습니다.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성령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것이죠. 말씀을 사모하고 훈련에 함께하는 사람들마다 나의 생각, 나의 방법, 나의 주장을 따라서 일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일합니까? 성령을 따라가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동역자요 하나님의 친구로 함께 일하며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양교회 안에 많은 분들이 큐티를 또 1대1을 또 전도 폭발을 아버지 학교를 여러 많은 프로그램들에 함께하는 것은 분명한 목적과 목표가 있다는 것이죠.
나의 생각과 나의 주장과 나의 고집을 따라서 교회를 감당하는 사람은 바로 부끄러운 일꾼이고 수치스러운 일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고 성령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이 될 때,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사람이 될 때, 바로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영광된 일꾼으로 나타나고 자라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영광스런 일꾼인가 수치스런 일꾼인가. 이 말씀을 받으면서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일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영광의 일꾼으로 발견되시고 나타나시고 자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요, 영광스러운 일꾼으로 인도하는 첫 번째 말씀이 있습니다. 6장 1절을 한 번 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아멘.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동역자라 그러죠. 하나님의 동역자에게는요, 첫 번째 특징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의 모든 의로 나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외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낮고 낮은 말구유에 목수의 아들로 오셨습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찢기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피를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기만 하면 영생의 천국의 선물이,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나 소중하고 너무나 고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귀한 선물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마치 돼지 앞에 진주 목걸이를 던져주면 소중한 줄 모르는 것처럼 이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도 함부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가치하게 생각하고 마음대로 짓밟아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위해서 하나뿐인 아들의 생명을 주시고 그 피를 완전히 쏟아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받고도 감사하지 않습니다. 은혜를 받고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 얼마나 고귀한지, 얼마나 아름다운지 은혜에 보답하지 않고 기뻐하지 않습니다. 당연하게 생각하고 무가치하게 생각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먹고 마시며 죄를 사랑하고 어둠을 사랑하고 다툼과 분쟁을 일삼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많은 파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파요, 또 베드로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파벌이 생겨나고 있어 음행의 문제, 우상의 문제, 성도 간의 소송의 문제, 다툼과 분쟁이 떠나지 않습니다. 화평을 하라고 화목을 하기 위해서 직분을 맡겨주셨는데 그 직분을 잊어버리고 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양교회를 다니시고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시는 부끄러운 일꾼이요, 수치스러운 일꾼이 아니라 하나님의 동역자로, 하나님의 영광된 일꾼으로 자라가시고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나님의 은혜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기뻐하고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를 구원하신 십자가의 그 은혜, 예수님의 위대한 은혜에 감사하시고 기뻐하시고 그 은혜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시고 그 은혜에 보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민수기 14장 2절 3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민수기 14장 11절 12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나오고 구원의 은혜가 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를 받고도 은혜를 망각합니다. 은혜를 감사하지 않습니다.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은혜를 무가치하게 헛되게 만들어버리고 진노와 저주로 멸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6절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사울은 하나님의 은혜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높이 높이 들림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하다가 은혜를 차버리고 헛되이 멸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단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복지를 허락하고 있지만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엉터리로 우상을 예배하다가 바벨론 땅의 포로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가장 똑똑하고 가장 총명한 제자였습니다. 3년씩이나 예수를 따라다니며 돈주머니를 맡았고 재정을 담당하던 그야말로 똑똑한 제자였는데 은혜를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은혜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생각하지 아니하다가 은혜를 헛되이 만들고 우리 주님을 은삼십에 배반하고 죽음으로 넘겨주고 있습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주님의 위대한 은혜를 받았지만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무가치하게 만들어버리고 다툼과 분쟁을 일삼고 있습니다. 음행과 우상의 숭배와 불순종으로 주님의 은혜를 거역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히브리 12장의 15절 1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자막을 보시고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교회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도 잘 알고 예배도 드리고 있지만 구원의 은혜를 망각하고 보답하지 않는, 은혜를 헛되이 만드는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망각하는 사람은 쓴뿌리가 나서 내가 내 자신을 괴롭힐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을 더러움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음행과 온갖 죄악으로 인도하는 에서와 같은 부끄러운 일꾼이요 수치스러운 일꾼이 아니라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은혜를 감사하며 기뻐하며 보답하는 사람들, 위대한 하나님의 영광된 일꾼으로 자라가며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새의 아들 다윗은 베들레헴의 양치기 목동으로 살았는데 나같이 천한 사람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아주신 주님의 은혜를 한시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리라 위대한 마음을 품었을 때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고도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으로, 영광된 일꾼으로 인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는 바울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로마의 시민권자요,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습니다. 세상의 최고의 영광을 누릴 수 있었지만 부활 예수를 만난 바울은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하늘의 상급을 향하여 나아갔던 그리스도의 영광된 일꾼으로 발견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주님의 은혜, 십자가의 그 은혜 얼마나 감사하시고 얼마나 기뻐하시고 얼마나 아름답게 생각하시면서 오늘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기억하시고 그 은혜에 감격하시고 감사하시고 그 은혜에 보답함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영광된 일꾼으로 점점 점점 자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요, 영광된 일꾼으로 인도하는 두 번째 말씀이 있습니다. 6장 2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이 되시고 하나님의 동역자로 영광스러운 일꾼으로 자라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마시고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하시고 그 은혜를 최고의 가치로 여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바울은 이사야서 49장 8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은 이와 같이 멋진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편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9장 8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를 도와주십니까? 누구에게, 어떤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 기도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부르짖어 간구하는 자에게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영광된 일꾼이요 복된 인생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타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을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고 부르짖어 기도하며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33장의 2절과 3절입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루살렘은 지금 멸망 직전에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의 성전은 무너질 것이고 예루살렘은 회파될 것이고 이 백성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 성전을 다시 새롭게 하고 이 땅을 새롭게 회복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너진 예루살렘, 폐허로 변한 예루살렘이 어떻게 회복이 되고 어떻게 새롭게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할 것이다. 이를 성취하는 여호와, 이를 만드는 여호와, 내가 나 여호와가 할 것이고 너희는 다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이 성전이 회복될 것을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모든 인생을 인도하시는 우리의 주권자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움직이는 것이고 은혜가 시작되는 것이고 영광의 일꾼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열왕기하 4장의 30절입니다. 아이의 어머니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따라가니라. 요즘에 열왕기하 말씀으로 큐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엘리사가 있던 그 선지자 있던 그 시절에 이스라엘 땅에 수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수넴 땅에 살고 있던 한 무명의 이름 없는 여인은 하나님의 종을 존귀하게 대접하고 선대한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자식이 없던 가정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숨이 넘어가고 이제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아와서 발을 붙잡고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기도하고 포기하지 않고 엎드려 기도했을 때 죽은 아들이 살아나는 은혜가 임하고 있습니다. 7년의 대기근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위대한 영광된 가정으로 회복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의 91편 14절 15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소문도 들었고 눈으로 보았고 직접 주님의 옷자락도 만지기도 했습니다마는 어떤 자에게 응답이 임하고 회복이 임하고 영광스러운 일꾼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기만 하면 내 가족의 병이 나을 떠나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간구한 자에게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에 응답이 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윌리엄 캐리라는 선교사가 계십니다. 19세기에 인도에 가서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 바로 침례교 선교사 윌리엄 캐리입니다. 원래 윌리엄 캐리는 구두를 고치는 수선공이었습니다. 아무런 꿈도 없고 희망도 없던 아주 가난한 소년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한 캐리에게 기도하는 은혜가 임하고 있습니다. 세계 선교의 꿈을 품고 세계 선교의 위대한 환상을 품고 조그마한 가게 앞에, 구두를 수선하는 가게 앞에다가 세계의 지도를 붙여놓고 온 세계를 향하여 기도하는 이 종, 부르짖는 이 종을 위대한 영광된 일꾼으로 현대 선교의 아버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우시는 하나님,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의 제단이 여러분의 가정 안에 회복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도우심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내 생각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함께 동역하는 영광된 일꾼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 안에 여러분의 기도의 제단이 회복될 수 있기를, 영광된 일꾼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된 일꾼으로 나타나는 말씀이 6장 2절에 있습니다. 2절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고 은혜 베푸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에는 반드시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아무에게나 누구에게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가 없습니다. 은혜의 가치를 아는 사람, 은혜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 은혜를 기뻐하고 감사하는 자에게 은혜가 임하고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는 기도하는 자에게 임하는 것이죠. 간절히 기도하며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복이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은혜는 은혜가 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은혜의 때가 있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여러분, 은혜 받는 시간이 언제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이죠. 지금 이 시간, 바로 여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는 시간에 제한이 있을까요? 왜 끝나는 시간은 정해져 있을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무언가 모자라기 때문입니까? 여러분, 왜 은혜 받는 시간은 유한한 것이고 시간이 한계가 정해져 있을까? 누가복음 12장 19절 20절에 또 내가 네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로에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의 은혜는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끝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오늘 밤이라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나가야 하는 시한부 인생이요, 유한한 이 땅을 살고 있는 짧고도 짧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태어난 시간이 있으십니까? 반드시 떠날 시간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임종의 시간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고보 4장 13절로 15절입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도 알고 있지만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계획을 따라서 하나님을 끌고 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동역자요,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영광스러운 일꾼들은 어떻게 일하는 것이고 어떻게 행하는 것일까? 우리가 주님의 뜻이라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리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하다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생각만 하고 머뭇거리거나 묵상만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면 한다는 것이죠. 무엇이든 순종하고 움직이고 행동하고 실천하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로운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헌신의 시간, 봉사할 시간이 있으시다면 결코 미루지 마시고 머뭇거리지 마시고 지금 헌신할 수 있을 때 지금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순종할 수 있을 때 지금 순종하시고 지금 봉사할 수 있는 건강이 있을 때 지금 봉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요 영광스러운 일꾼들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세 번째, 은혜의 시간은 지금 이 시간이고 오늘 여기에 있습니다. 헌신의 시간, 순종의 시간, 은혜 갚을 시간을 미루지 마시고 머뭇거리지 마시고 날마다 오늘의 은혜를 구하시고 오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의 순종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의 13장 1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은 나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가 되지 않은 것을 아셨어요. 자신의 때가 얼마 남지 않으심을 아신 예수님이 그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유한한 시간을, 마지막 시간표를 바라보신 예수님은 사랑과 섬김의 시간, 희생의 시간, 그 복된 시간을 미루지 않습니다. 머뭇거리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의 은혜를 구하고 오늘의 은혜를 따라 제자들을 가르쳐 주시고 환자들을 치료하시면서 영생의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욥기의 14장 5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봅니다. 인생이 살아갈 날수는 미리 정해져 있고 그 달수도 주님께서는 다 헤아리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이 더 이상 넘어갈 수 없는 한계를 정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시간들, 우리에게 남겨진 시간은 이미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정해져 있습니다. 연한을 정하시고 달수를 정하시고 모든 한계를 미리 결정해 두셨습니다. 어떤 분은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어떤 분은 또 다른 시간표가 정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 인생의 구원의 문이 닫히기 전에, 은혜의 시간이 끝나기 전에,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때요, 보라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내 안에 두려움과 걱정, 근심과 불안과 모든 불신앙을 다 내어던지고 오늘의 은혜를 구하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온전한 예배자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의 결단하는 사람은 내일도 결단할 수 있지만 차일피일 미루고 미루는 사람은 그날을 졸지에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오늘의 은혜를 구하시고 오늘의 순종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의 영광스러운 일꾼으로 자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의 9절과 10절은요, 우리 하나님의 영광된 일꾼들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오늘의 메시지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면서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이 위대한 영광스러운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된 일꾼으로 자라가시고 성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헛되이 하지 마시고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고 최고의 자리에 그 은혜를 두시고 은혜에 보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인데 기도하는 자, 부르짖는 자에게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기도의 제단을 보수하시고 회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은혜의 시간은 항상 지금 오늘 여기에 있습니다. 헌신과 순종의 시간, 섬김의 시간을 미루지 마시고 머뭇거리지 마시고 오늘의 은혜를 갈망하시고 오늘의 순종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심으로 영광스러운 일꾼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